안녕하십니까. 브루스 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여행인문학입니다. 대제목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뒤에 감춰진 놀라운 비밀들. 자, 여기 책 표지에 보니까요, 당신의 인생 역전을 도와줄 총체적 인생 여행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스크바, 키예프, 오데사로 여행하면서 목도하는 인생의 다양한 문제들의 분석과 인문학적 융합을 통한 해석을 가한다. 여행하는 삶의 필수 불가결한 경제적, 시간적 자유에 관한 재무적, 실천적 해결 방안까지도 점점점. 한마디로 독자의 팔자를 바꿔줄 지침서이다. 바른북스 출판사고요. 프롤로그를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은 그대에게 적어도 세 가지 유익함을 가져다 줄 것이다. 하나는 타향에 대한 지식이고, 다른 하나는 고향에 대한 애착이며, 마지막 하나는 그대 자신에 대한 발견이다. 부하그완의 말입니다. 지금부터 미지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려고 한다. 그것도 연한 핑크빛의 벚꽃이 난만하게 흔들리거나 눈부신 색감이 화사한 동백꽃의 군락지처럼 세계 최고의 미인들이 한 곳에 유유자적하게 모여 사는 도시들로의 탐험이다. 절세 미인이라 여겨지는 여성들이 시도 때도 없이 거리를 활보하는 나라로의 여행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이다. 과연 그런 나라가 있을까 싶을 것이다. 이에 대한 답으로 우선 두 나라를 추천할 수 있다. 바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이다. 아마도 혹자는 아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만 그런 미인이 있겠어? 라고 고개를 갸우뚱거릴 수도 있다. 틀린 말은 아니다. 또 어떤 이는 아니, 한국 여성 중에도 한미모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가? 라고도 반문할 수 있을 것이다. 이에 대한 답은 차차 뒤에 하기로 하자. 하지만 이 이국의 절세 미인들에 대한 관찰과 탐구 그리고 평가는 자못 호기심을 자극하고 의미심장한 또 하나의 여정이 될 것이다.
위의 의문과 관련된 핵심적인 사항 하나만 여기 서문에서 운을 띄워 보겠다. 그것은 과연 어떤 여성이 미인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가라는 점이다. 이것은 유사일에 인류가 품어왔던 궁금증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한다. 이에 대한 논리적 설명이나 사례는 여행객들과의 대화 속에 자연스럽게 배어나올 것으로 기대한다. 혹시 더 자세한 본질적 설명이 필요하다면 여정 사이사이에 귀에 닿는 대로 미인의 실체에 대한 진실을 잘 익은 중추절 밤송이 알벗기듯이 매끈하고 시원스럽게 밝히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 말은 필자가 여행 인문학에서 밝히고자 하는 것 중 하나인 특히 우크라이나 미인을 통해 진정한 미인의 정의에 관해서도 분석했다는 점을 흘려버린다면 비상적인 이해가 될 것이라는 의미다. 진정한 여성의 품이나 미에 관심이 지대한 여성이라면 이 책의 내용을 찬찬히 살펴보는 게 유익하지 않을까 한다. 지금부터 이러한 답까지도 찾아서 신바람 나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여행을 함께 떠나보자. 이뿐만 아니라 필자는 우크라이나 땅으로 가기 전 세 번의 여행 중 가장 최근에 들렸던 같은 슬라브 민족의 본거지인 모스크바에서 현지 러시아인들과의 대화를 집요하게 시도한다. 이와 함께 예리한 관찰로 바라본 사람 사는 모습은 물론 여행 중 만난 타민족 이민자나 유학생들의 삶도 통찰력 있는 교양 감각으로 해부할 것이다. 그 황량하고 넓디넓은 시베리아 벌판 같은 곳에서 일궈낸 신비롭고 몽환적이기까지 한 문화유산들을 인상파 풍이나 파스텔 톤으로 스케치해볼 예정이다. 최초의 여행지였던 우크라이나 키예프와 오데사로의 여정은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을 것이다. 그렇다고 이 책이 단순히 재미만을 추구한 여행기는 아니다. 오히려 필자는 이 책 전체가 누구에게나 필요하고 유익한 인문학적 상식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한다고 믿고 있다. 이 말은 본 여행기가 조선 후기의 최고의 기행문인 연암 박지원의 열하일기와도 자웅을 겨뤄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흥미진진하고 알맹이가 있어야 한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에 유의했다.
사실상 중고교생 이상이라면 누구나 독서가 가능하도록 알찬 내용들을 채워넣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래서 핵꿀잼 여행 사이사이에 인문학을 다루고 있어 독자들의 지성의 지평을 넓혀줄 것이다. 미지의 세계에 대한 새로운 추체험을 하게 하고 견문을 넓혀서 긍정적인 동기 유발로 삶의 활력소를 제공할 것이라는 바람이다. 동시에 더 넓은 세상으로 여행을 하고 싶다는 모험심을 자극할 수 있도록 저술하려 했다는 점을 기억했으면 한다. 이 여행기에 소개하는 내용이 그 이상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곡한 바, 자유로운 여행을 위한 재정적 자유와 시간적 자유를 구현하기 위한 부의 시스템 구축에 관한 아이디어를 한국적 현실에 적용했다. 게다가 거부의 4단계의 과정에 대한 단계별 사업 개념도 유연하게 본문에 녹여 넣었다. 또 본 저자의 경험에서 나온 돈나무 심는 아이디어와 사업 경험이 바탕이 된 지식들로 보강해 독자들의 명료한 이해를 도우려고 의도했다. 다시 말해 한국인 저자에 의해 총체적으로 재해석된 거부가 되는 팁과 아이디어에 관한 명실상부한 총론이 제시될 것이다. 이와 더불어 누구나 알아야 할 제4차 산업혁명 시대의 화두인 손쉬운 프로그래밍 코딩에 대한 안내도 잊지 않았다. 그러므로 본 여행 인문학에서는 여행 중에 접하게 되는 좋은 비즈니스가 발견되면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단단한 사업체를 경영한다면 자유로운 삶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사업체의 소유를 열망하는 독자들이 알아야 할 개념과 지식, 그리고 경험에 관한 총론을 독자와 낱낱이 공유하려고 했다. 이런 연유로 여행에 필요한 경제 문제 해결을 위한 초기 비즈니스 마인드와 초기 개인 사업에 꼭 필요한 중요 개념들도 지루하지 않게 서술했다. 한마디로 독자의 팔자를 바꿔줄 참신한 지침서가 되도록 필요한 정보를 총망라하려고 했다. 결국 당신의 인생 역전을 도와줄 총체적 인생 여행기가 되도록 만전을 기했다는 얘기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모스크바, 키예프, 그리고 오데사를 중심으로 여행하면서 목도하는 인생의 다양한 문제들의 분석과 인문학적 융합을 통한 해석을 가한다. 또 여행하는 삶의 필수 불가결한 경제적, 시간적 자유에 관한 재무적 실천적 해결 방안까지도 알려주고 있으니 통쾌한 기대를 해도 좋을 것이다. 자, 오늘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뒤에 감춰진 놀라운 비밀들, 이 책의 프롤로그 서문을 읽어드렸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각 챕터마다 중요한 부분들을 뽑아서 하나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책 내용이 흥미롭고 유익하고 재미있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꼭 온라인 서점에서 종이책을 구입해서 두고두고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방대한 내용의 상식들과 인문학, 교양, 역사, 세계사, 세계정세, 또 중국과의 관계, 그리고 국내 정치, 경제적인 문제, 정의에 관한 문제까지 총망라되어 있기 때문에 또 어학 공부에 대한 그 조언도 들어가 있습니다. 두고두고 시간 날 때마다 읽어보시면은 교양에 있어서도 많은 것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은 2편을 기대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